오늘도 성서 낭독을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출애굽기에 들어갑니다. 이집트에 간 히브리 사람들이 억압을 받다. 제일 장. 야곱을 따라 가족을 데리고 이집트로 내려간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다음과 같다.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이사갈, 즈불룬, 베냐민, 단, 납달리, 가드, 아셀. 야곱의 혈통에서 태어난 사람은 칠십 명이 되었는데 그 중에서 요셉은 이미 이집트에 내려가 있었다. 얼마 뒤에 요셉이 죽고 그의 동기들과 그 시대 사람들도 다 죽었으나 이스라엘 백성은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 찰 만큼 무섭게 불어났다. 그런데 요셉의 사적을 모르는 왕이 새로 이집트의 왕이 되어 자기 백성에게 이렇게 일렀다. 보아라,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듯 무섭게 불어나니 큰일이다. 그들이 더 불어나지 못하게 기회를 보아 손을 써야겠다. 전쟁이라도 일어나면 원수의 편에 붙어 우리를 치고 나라를 빼앗을지도 모른다. 그리하여 그들은 공사 감독들을 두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제노동을 시켜 파라오의 곡식을 저장해둘 도성 비돔과 라므세스를 세웠다. 그러나 이렇게 억압을 받으면 받을수록 이스라엘 백성은 더욱 불어났다. 이집트인들은 그들을 두려워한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 혹독하게 부렸다. 그들은 흙을 이겨 벽돌을 만드는 일과 밭일 등 온갖 고된 일을 시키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다. 한편 이집트 왕은 히브리 산파, 한 사람은 시브라였고 또 한 사람은 부아였다. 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히브리 여성, 여인이 해산하는 것을 도와줄 때에 사타구니를 보고 아들이거든 죽여버리고 딸이거든 살려두어라. 그러나 산파들은 하느님을 두려워하여 이집트 왕이 하라는 대로 하지 않고 사내 아들들을 살려주었다. 이집트 왕이 산파들을 불러들여 사내 아이들을 살려두다니 어찌하여 이런 짓을 하였느냐고 꾸짖었다. 산파들이 파라오에게 대답하였다. 히브리 여인들은 이집트 여인과는 달리 기운이 좋아 산파가 가기 전에 아기를 낳아버립니다. 하느님께서 산파들을 잘 돌보아 주셨다. 이스라엘 백성은 날로 무섭게 불어났다. 산파들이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보시고 하느님께서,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후손을 일으켜 주셨다. 마침내 파라오는 온 백성에게 명을 내렸다. 히브리인들이 계집아이를 낳으면 살려두되 사내 아이를 낳으면 모두 강물에 집어넣어라. 모세가 태어나다. 레위 가문에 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는 같은 레위 가문의 여자를 아내로 맞았다. 아내가 아이를 배어 사내, 사내 아이를 낳았는데 너무 너무나도 잘생겨 석 달 동안 숨겨서 길렀다. 그러다가 더 숨겨둘 수가 없게 되자 왕골 상자를 얻어다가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그 속에 아기를 뉘어 강가 갈대 숲속에 놓아두었다. 그리고 아기의 누이가 멀찍이 서서 형편을 살피고 있었다. 마침 파라오의 딸이 목욕하러 강으로 나왔다. 시녀들은 강가를 거닐고 있었다. 공주가 갈대 숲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하나를 보내어 건져다가 열어보니 사내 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는 불쌍한 생각이 들어 이 아기는 틀림없이 히브리인의 아기다 하고 중얼거렸다. 그때 아기의 누이가 나서서 파라오 딸에게 말하였다. 아기에게 젖을 빨리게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유모를 하나 데려다 드릴까요? 파라오 딸이 그래 어서 다녀오너라 하고 대답하자 소녀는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파라오 딸이 그에게 부탁하였다. 내가 삯을 줄 터이니 이 아이를 데려다 젖을 먹여 길러다오. 그리하여 여인은 아기를 데려다 젖을 먹여 키웠다. 아기가 꽤 자란 뒤에 어머니는 아이를 파라오 딸에게 데려갔다. 공주는 그 아이를 자기의 아들로 삼고 물에서 건져냈다고 하여 모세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모세가 미디안으로 도망가다. 세월이 지나 모세는 청년이 되었다. 그는 어느 날 밖에 나갔다가 동족이 고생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그때 마침 이집트인 하나가 동족인 히브리인을 때리는 것을 보고 그는 이리저리 살펴 사람이 없는 것을 알고 그 이집트인을 쳐 죽여 모래 속에 묻어버렸다. 이튿날 다시 나갔다가 이번에는 히브리인 둘이 서로 맞붙어 싸우는 것을 보고 잘못한 자에게 당신은 왜 동족을 때리오 하고 나무랐다. 그 사내는 누가 당신을 우리 우두머리로 삼고 우리의 재판관으로 세웠단 말이오? 당신은 이집트인들을 죽이듯이 나를 죽일 작정이요? 하고 대들었다. 모세는 일이 탄로났음을 알고 두려워하였다. 파라오는 이 소식을 전해 듣고 모세를 죽이려고 하였다. 그래서 모세는 파라오 손을 피하여 미디안 땅으로 달아나 그곳 우물가에 앉아 있었다. 미디안에는 딸 일곱을 둔 사제가 있었다. 그 딸들이 그리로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붓고 아버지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려고 하는데 목동들이 나타나서 그들을 쫓았다. 그러자 모세가 일어나 그 딸들을 도와 목동들을 물리치고 양떼에게 물을 먹여주었다. 아버지 루, 루엘은 딸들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물었다. 오늘은 웬일로 이렇게 일찍 돌아오느냐? 딸들이 대답하였다. 어떤 이집트 사람이 목동들의 행패를 물리쳐 우리를 건져주고 양들에게 물을 길어 먹여주었습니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일렀다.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 사람을 내버려두고 오다니 될 말이냐? 어서 모셔다가 음식을 대접해드려라. 그는 모세가 자기의 청을 받아들여 같이 살기로 하자 딸 십보라를 주어 모세를 사위로 삼았다. 십보라가 아기를 낳자 모세는 내가 낯선 고장에 몸부쳐 사는 식객이 되었구나 하면서 아기 이름으로 게르솜이라 지었다.
하느님께서 백성의 울부짖음을 들으시다. 그 뒤 오랜 세월이 흘러 이집트 왕이 죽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고역을 견디다 못하여 신음하여 신음하며 아우성을 쳤다. 이렇게 고역에 짓눌려 하느님께 울부짖으니 하느님께서 그들의 신음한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 이사악, 야곱과 맺으신 계약을 생각하시어 이스라엘 백성을 굽어 살펴주셨다. 모세가 불붙은 떨기에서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다. 제삼 장. 모세는 미디안 사제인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는 목자가 되었다. 그가 양떼를 이끌고 광야를 지나 하느님의 산 호렙으로 갔더니 야훼의 천사가 떨기 가운데서 있는 가운데에 서 있는 불꽃으로 그에게 나타났다. 떨기에는 불꽃이 이는데도 떨기가 타지 않는 것을 본 모세가 저 떨기가 어째서 타지 않을까? 이 놀라운 광경을 어, 가서 보아야겠다 하며 그것을 보러 오는 것을 야훼께서 보셨다. 하느님께서 떨기 가운데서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셨다. 그가 대답하였다. 예, 말씀하십시오. 하느님께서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마라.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하시고는 다시 말씀하셨다. 나는 네 선조들의 하느님이다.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다. 모세는 하느님 뵙기가 무서워 얼굴을 가렸다. 야훼께서 계속 말씀하셨다. 나는 내 백성이 이집트에서 고생하는 것을 똑똑히 보았고 억압을 받으며 괴로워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다. 그들이 얼마나 계속 고생하는지 나는 잘 알고 있다. 나 이제 내려가서 그들을 이집트인들의 손아귀에서 빼내어 그 땅에서 이끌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답고 넓은 땅, 가나안족과 헷족과 아리, 아모리족과 브리즈족과 히위족과 여부스족이 사는 땅으로 데리고 가고자 한다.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의 아우성 소리가 들려온다. 또한 이집트인들이 그들을 못살게 구는 모습도 보인다. 내가 이제 너를 파라오에게 보낼 터이니 너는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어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무엇인데 감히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건, 건져내겠습니까? 하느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네 힘이 되어 주겠다. 이것이 바로 내가 너를 보냈다는 증거가 되리라. 너는 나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다음 이 산에서 하느님을 예배하리라. 하느님께서 당신의 이름 야훼를 알려주시다. 모세가 하느님께 아뢰었다. 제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고 말하면 그들이 그 하느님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을 터인데 제가 어떻게 대답해야겠습니까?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나는 곧 나다 하고 대답하시고 이어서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분은 나다 하고 말씀하시는 분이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러라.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일러라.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이는 너희 선조들의 하느님 야훼시다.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시다. 이것이 영원히 나의 이름이 되리라. 대대로 이 이름을 불러 나를 기리게 하리라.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다. 어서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 곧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 야훼께서 나에게 나타나 이르셨다며 이렇게 전하여라. 나는 너희들을 찾아와서 너희가 이집트에서 겪고 있는 일을 똑똑히 보았다. 그리고 너희를 이집트의 억압에서 끌어내어 가나안족, 헷족, 아모리족, 브리즈족, 히위족, 여부스족이 사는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가기로 작정하였다. 이렇게 말하면 그들은 네 말을 들을 것이다. 너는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데리고 이집트 왕에게 가서 히브리인의 하느님 야훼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셨으니 우리는 광야로 사흘 길을 걸어가 우리 하느님 야훼께 제사를 드려야 하겠소 하고 말하여라. 그러나 이집트 왕은 단단히 몰아세우지 않는 한 너희를 내보내지 않을 줄 나는 안다. 그러므로 내가 손수 온갖 놀라운 일로 이집트를 칠 것이다. 그런 일이 있은 뒤에야 그는 너희를 떠나보낼 것이다. 내가 이 백성을 얼마나 아끼는지 이집트인들에게 보여주리라. 따라서 너희가 그곳을 떠날 때 빈손으로 나오지는, 나오지는 아니할 것이다. 부인들은 저마다 이웃 여인과 자기 집에 사는 여인에게 은붙이와 금붙이와 옷을 얻어낼 것이고 너희는 그것으로 아들과 딸들을 치장하리라. 이렇게 너희는 이집트를 털리라. 모세가 기적을 행할 힘을 받고 아론이 그의 대변인이 되다. 제사 장. 모세가 하느님께 아뢰었다. 그들이 저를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제 말을 듣지 않고 야훼께서 저에게 나타나셨다는 말을 헛소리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야훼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모세가 지팡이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야훼께서 말씀하셨다. 그 지팡이를 땅에 던져라. 모세가 지팡이를 땅에, 땅에 던지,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되었다. 그가 무서워 뒤로 물러서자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손을 내밀어 꼬리를 잡아라. 그가 손을 내밀어 꼬리를 잡으니 손에 든 그 뱀이 바로 지팡이가, 지팡이가 되었다. 이렇게 하여 그들 선조들의 하느님 곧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 야훼가 너에게 나타났음을 다 믿게 하여라. 야훼께서 다시 그에게 손을 품에 넣어보라고 말씀하셨다. 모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꺼내니, 꺼내보니 손에 문둥병이 들어 마치 흰 눈이 덮인 것 같았다. 야훼께서 다시 손을 품에 넣어보라 하셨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꺼내보니 돈은, 손은 본래 살갗대로 말끔해져 있었다. 그들이 너를 믿지 않고 내가 보이는 첫 증거를 알아주지 않더라도 둘째 증거를 보고는 믿게 될 것이다. 만일 그들이 이 두 증거를 보고도 믿지 않고 내 말을 듣지 않거든 나일강의 물을 퍼다가 마른 땅에 부어라. 내가 강에서 퍼다가 마른 땅에 부은 물이 피가 되리라. 모세가 야훼께 주여 죄송합니다. 저는 도무지 말재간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제도 그제도 그렇, 그러했고 당신께서 종에게 말씀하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워낙 입이 둔하고 혀가 곧은 사람입니다. 하고 아뢰자 야훼께서 그를 꾸짖, 꾸짖으셨다. 누가 사람에게 입을 주었느냐? 누가 벙어리나 귀머거리를 만들고 눈을 열어주거나 앞 못 보는 장님이 되게 하느냐? 나 야훼가 아니더냐? 어서 가거라. 네가 입을 열 때 내가 도와 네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리라. 모세가 다시 주여 죄송합니다. 보내실 만한 사람이 따로 있을 줄 압니다. 그런 사람을 보내십시오 하고 사양하자 야훼께서 모세에게 크게 화를 내시며 말씀하셨다. 레위 사람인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내가 알기에 그는 말을 썩 잘하는 사람이다. 그가 지금 너를 만나러 오고 있다. 그가 너를 만나 기뻐할 것이다. 내가 한 말은 그에게 들려주고 그의 입에 넣어주어라. 나는 네가 말할 때나 그가 말할 때나 너희를 도와주리라. 너희가 한, 할 일을 내가 가르쳐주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해줄 것이다. 그는 너의 입이 되고 너는 그에게 하느님처럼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거라. 이것으로 증거를 보여주어라. 모세가 미디안을 떠나 이집트로 돌아가다. 모세는 돌아와서 장인 이드로에게 말하였다. 저는 이제 떠나야겠습니다. 이집트에 있는 형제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돌아가서 보아야 하겠습니다. 이드로는 편히 가게 하며 모세와 작별 인사를 나누었다. 야훼께서 미디안에게 모세에게 이르셨다. 미디안에서 모세께, 모세에게 이르셨다. 어서 이집트로 돌아가거라. 너를 죽이려고 찾던 자들이 다 죽었다. 모세는 아내와 아들을 나귀에 태우고 이집트로 돌아갔다. 모세의 손에는 하느님의 지팡이가 들려 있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이집트로 돌아가거든 내가 너에게 시킨 온갖 이적을 파라오 앞에서 보여라. 그러나 나는 그로 하여금 억지로 부려 내 백성을 떠나보내지 않게 하리라. 그러면 너는 파라오에게 말하여라. 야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은 나의 맏아들이다. 내가 너에게 내 아들을 보내, 내보내어 나를 예배하게 하라고 일렀건만 너는 그를 내보내지 않았, 않았다. 들어라. 내가 이제 너의 맏아들을 죽이리라. 모세의 아들이 할례를 받다. 모세가 길을 떠나가다가 한 곳에 이르러 밤을 묵는데 야훼께서 찾아오시어 그를 죽이려고 하셨다. 십보라가 돌칼로 제 아들의 포경을 자르고 그것을 모세의 발에 대며 말하였다. 당신은 피로 얻은 나의 신랑입니다. 그러자 야훼, 야훼께서 그를 놓아주셨다. 그래서 십보라는 할례를 베풀어 피 흘려 얻은 신랑이라고 말하였다. 모세가 마중온 아론과 함께 돌아와 장로들을 만나다. 아론은 모세를 만나러 광야로 나가라 하시는 야훼의 말씀을 듣고 하느님, 하느님의 산에 가서 그를 만나 입을 맞추었다. 모세는 야훼께서 자기에게 사명을 주시며 하신 모든 말씀과 일러주신 모든 증거들을 아론에게 들려주었다. 모세와 아론은 돌아가서 이스라엘 백성의 장로들을 모두 불러 모았다. 아론은 야훼께서 모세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주고 백성 앞에서 증거들을 보여주었다. 백성들은 믿었다. 야훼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오시어 자기들이 당하는 괴로움을 살펴주셨다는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였다. 제오 장 모세가 처음으로 야훼의 말씀을 파라오에게 전하다.
그 뒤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가서 말하였다. 이스라엘의 하느님 야훼께서 나의 백성이 내 앞에서 축제를 올리도록 광야로 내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파라오는 야훼가 누군데 내가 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내보내야겠느냐? 나는 야훼를 알지도 못하거니와 이스라엘을 내보낸다는 것은 당치도 않은 말이다 하며 거절하였다. 그들이 말하였다. 히브리인의 하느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을 나가 우리 하느님 야훼께 제사를 드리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야훼께서 우리에게 질병을 내리시든지 전쟁의 피해를 입게 하든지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집트 왕은 호통을 쳤다. 너 모세와 아론은 어찌하여 이 백성이 일도 못하게 부추기느냐? 썩 물러가서 일이나 하여라. 파라오는 이어서 저들이 이 땅의 백성보다 더 불어났다. 그런데도 너희는 저들에게 노동을 시키지 말라는 거냐 하고 말하였다. 파라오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더 심한 고역을 시키다. 파라오는 그날로 이스라엘 백성을 혹사하는 모든 공사 감독과 현장 감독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너희는 이제부터 이 백성들이 흙벽돌을 만드는 데 쓸 집, 짚을 대주지 마라. 저희들이 돌아다니며 짚을 모아오게 하여라. 그렇다고 생산량을 줄여서도 안 된다. 지금까지 생산하던 것만큼 만들어내게 하여야 한다. 저들이 일하기가 싫어서 우리 하느님께 제사를 드리러 가게 해달라고 떠들고 있으니 전보다 더 심한 일거리를 주어라. 눈코 뜰 새 없이 일을 시켜 허튼 소리에 귀를 기울일 겨를을 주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을 혹사하는 공사 감독과 현장 감독들은 곧 물러나와 선포하였다. 어명이시다. 다시는 짚을 주지 않을 터이니 너희가 돌아다니며 눈에 띄는 대로 짚을 모아오너라. 그렇다고 너희 생산량이 줄어드는 것은 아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 땅에 두루 흩어져 집염물로 쓸 짚을 모아들였다. 공사 감독들은 너희는 집, 짚을 공급받을 때와 다름없는 수량을 만들어내야 한다. 만일 그만큼씩 만들어라. 매일 그만큼씩 만들어라 하고 그들을 몰아쳤다. 파라오 공사 감독들은 백성을 감독하라고 내세운 이스라엘 공사 감독들에게 너희는 어찌하여 어제도 오늘도 흙벽돌을 그전처럼 제 수량을 만들어내지 못하느냐 하고 매를 들어 다그쳤다. 이스라엘 현장 감독들이 파라오에게 항의하다. 이스라엘 현장 감독들이 파라오에게 가서 항의하였다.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을 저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당신의 종들을 짚도 주지 않으면서 벽돌을 만들라고 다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얻어맞았습니다. 잘못은 당신의 백성에게 있습니다. 그러자 파라오가 대답하였다. 이 게을러 빠진 것들아, 너희는 일하기가 싫어서 야훼께 제사를 드리러 가겠다는 거 아니냐? 당장 물러가서 일이나 하여라. 짚을 공급받은 생각을 아예 하지 말되 흙벽돌을 지정한 수량을 만들어내야만 한다. 이스라엘 현장 감독들은 날마다 만들어낼 벽돌의 책임 수량을 줄여줄 수가 없다 하는 말을 듣고 일이 난감하게 된 것을 알았다.
모세가 하느님께 호소하였다. 그들은 파라오 앞에서 물러나오다가 자기들을 기다리고 서 있는 모세와 아론을 보자 소리쳤다. 야훼께서 너희들을 내려다보시고 벌을 내려주셨으면 좋겠다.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이 우리를 역, 역겨워하게 된 것은 너희들 탓이다. 너희 때문에 그가 칼을 빼어 들고 우리를 치는 것이 아니냐. 이 말을 듣고 모세는 야훼께 돌아와 호소하였다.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이렇게, 이렇듯이 괴롭히십니까? 왜 저를 이리로 보내셨습니까? 제가 파라오를 찾아가 당신의 이름으로 말한 뒤로 이 백성은 더, 더욱 들볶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당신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건져줄 기미도 보이지 않으십니까? 않으십니다. 제육 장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내가 파라오에게 어떻게 하는지 이제 네가 보게 되리라. 내가 손을 쓰기만 하면 그 강한 힘에, 힘에 눌려 파라오가 이 백성을 내보내리라. 그들은 이 나라에서 내보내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리라. 모세가 부르심을 받다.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야훼다. 나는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보, 야곱에게 전능의 신으로 나를 드러낸 일을 했, 있지만 야훼라는 이름으로 나, 나를 알린 일은 없었다. 또 나는 그들이 유랑민으로 몸부쳐 살던 가나안 땅을 주기로 그들과 계약을 세웠다. 나는 이집트인들에게 혹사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세운 계약을 생각하였다. 그러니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의 말을 전하여라. 나는 야훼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인들 종살이에서 빼내고 그 고역에서 건져내리라. 나의 팔을 펴서 무서운 심판을 내려 너희를 구해내리라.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느님이 되어주리라. 그래야 너희는 내 야훼가 너희 하느님임을, 너희를 종으로 부리는 이집트인들의 손아귀에서 빼낸 하느님을 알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에게 주겠다고 맹세한 가나안 땅으로 너희를 이끌어 그곳을 차지하게 하리라. 나는 야훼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대로 전하였으나 무서운 고역에 시달려 지칠 대로 지친 그들은 모세의 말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 나라에서 내보내라고 요구하여라. 그러자 모세가 야훼께 아뢰었다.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조차 제 말을 들여주지 않았는데 말주변도 없는 제 말을 파라오가 어찌 들어주겠습니까? 야훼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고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라는 분부를 내리신 것이다. 그들 가문의 선조는 다음과 같다. 이스라엘의 맏아들 루벤의 아들들은 에눅, 발루, 헤스론, 가르미인데 이들이 루벤의 가문이다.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 야민, 오핫, 야긴, 소할, 가나안 여인에게서 난 사울인데 이들이 시므온의 가문이다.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이, 이름은 난 순서대로 게르손, 크핫, 므라리인데 레위는 백삼십칠 년을 살았다. 가문별로 말하면 게르손의 아들들은 리브니와 시므이다.
크하스 아들들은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지엘이다. 크핫은 백삼십삼 년을 살았다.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이다. 이것이 난 순서대로 본 레위의 가문이다. 무라, 아므람은 자기의 고모 요게벳에게 장가들어 아론과 모세를 낳았다. 아므람은 백삼십칠 년을 살았다. 이스할의 아들들은 코라, 네벡, 지그리이다. 웃지엘의 아들들은 미사엘, 엘사반, 시드리이다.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이요 나으손의 누이인 엘리, 엘리사바에게 장가들어 나답, 아비후, 엘르아잘, 이다바, 이다말을 낳았다. 코라의 아들들은 앗시르, 엘카나, 아비아삽이다. 그것이 코라의 가문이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잘은 부디엘의 한 딸을 아내로 맞아 비느하스를 낳았다. 이것이 가문별로 본 레위 일가의 조상이다. 야훼께서는 이 아론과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부대로 편성해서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라고 분부하셨다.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내보내달라고 말한 것은 바로 이들 모세와 아론이었다. 야훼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 야훼께서는 모세에게 이르셨다. 나는 야훼다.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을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전하여라. 그러나 모세는 야훼께 저는 이토록 말이 서투른 사람인데 파라오가 어찌 제 말을 듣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제칠 장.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보아라, 내가 너를 파라오 앞에 하느님처럼 세우리니 너의 형 아론이 너의 대변자가 되리라. 너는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너의 형 아론에게 일러주어라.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을 이 땅에서 내보, 내보내라고 파라오에게 요구하게 하여라. 그러나 나는 파라오로 하여금 억지를 부리게 하여 여러 가지 놀라운 일을 베풀어 내가 얼마나 강한지 그 증거를 이집트 땅에서 드러내리라. 파라오는 너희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나는 손을 들어 이집트를 호되게 쳐서 나의 군대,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 땅에서 나오게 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이집트를 치고 이스라엘 백성을 그들 가운데서 이끌어내는 것을 보고서야 이집트인들은 내가 야훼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은 야훼께서 분부하신 대로 하였다. 그들이 파라오에게 말한, 말할 때 모세는 팔십 세, 아론은 팔십삼 세였다. 모세의 지팡이가 뱀이 되다. 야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셨다. 파라오가 너희에게 이적을 보이라고 요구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집어 파라오 앞에 던지라고 하여라. 그러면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은 파라오에게 갔다. 야훼께서 분부하신 대로 아론이 자기 지팡이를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 앞에서 던지자 지팡이는 뱀이 되었다. 파라오도 이집트의 현자들과 요술가들을 불러들였다. 이집, 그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마술을 써서 같은 재주를 부렸다. 그들이 저마다 지팡이를 던지자 그 지팡이들도 모두 뱀이 되었던 것이다. 그런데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켜버렸다. 그래도 파라오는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고집을 버리지 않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첫 번째 재앙, 물이 피가 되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파라오가 고집을 버리지 않고 이 백성을 내보내려고 하지 않으니 그가 아침에 물로 나갈 때 강가로 가서 기다리다가 그를 만나거라. 뱀이 되었던 지팡이를 들고 가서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히브리인들의 하느님 야훼께서 나를 당신에게 보내시며 내 백성이 광야에서 나를 예배하게 보내, 내보내라고 이르셨는데도 당신은 여지껏 그 말씀을 듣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야훼께서는 내가 야훼인 줄을 너에게 기어이 알리고라, 알리고야 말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내 손을 지팡이로 강물을 칠 터인데 그러면 이 강물이 피가 될 것입니다. 강의 고기는 죽고 물에서는 썩은, 썩는 냄새가 나서 이집트인들은 강물을 마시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야훼께서 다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들고 이집트에 있는 모든 물, 강이나 운하나 늪이나 그 밖에 물이 갠 모든 곳을 향하여 손을 뻗치라고 하여라. 그러면 그 모든 물이 피가 되리라. 이집트에서는 나무 그릇이나 돌 항아리에 있는 물까지 피가 되리라. 모세와 아론은 야훼의 분부대로 하였다. 그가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 앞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 강물을 내려치자 강물이 모두 피가 되었다. 강에 있는 고기가 죽어 물에, 물에서는 썩는 냄새가 나서 이집트인들은 나일 강물을 마실 수가 없게 되었다. 이집트 땅은 온통 피바다가 되었다. 그러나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마술을 써서 같은 재주를 부렸다. 파라오는 고집을 부려 그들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이번 일에도 파라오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발길을 돌려 궁으로 돌아갔다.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게 되자 모든 이집트인들은 물을 찾아 강 주변에 우물을 팠다. 둘째 재앙, 개구리 소동. 야훼께서 나일강을 치신 지 칠 일이 지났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이르셨다. 너는 파라오에게 가서 야훼의 말씀이라고 하고 이렇게 전하여라. 나의 백성을 내보내어 나를 예배하게 하여라. 만일 내가 그들을 기어이 내보내지 않는다면 나는 너의 온 땅에 개구리가 들끓게 하리라. 개구리는 나일강에서 떼지어 올라와 너의 궁궐과 너희 침실에 들어가 너의 침대에까지 뛰어오르리라. 너희 신하들과 너희 백성들의 집에도 기어들며 너희 솥과 떡 반죽 그릇에도 뛰어들리라. 개구리들은 너와 너희 백성과 너희 신하들 몸에까지 마구 뛰어오르리라.